국내 최대 유자 주산지인 제사회 고흥 유자축제가 풍양면 한동리 유자공원 일원에서 오늘 칠 일 오후 오 시 개막식을 시작으로 십 일까지 나흘간 열립니다. 올해 축제는 십일월 고흥은 비타민씨 유자토피아라는 슬로건 아래 축제장을 지상낙원으로 구성해 유자향, 색, 맛, 소리, 감각 등을 주제로 한 네 개의 이상향 유토피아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공영민 고흥군수는 유자축제가 돈 되는 축제, 국가대표 축제가 되도록 노력해 나갈 것이라 얘기했습니다.
올해 이제 전국 국가대표 축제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했고, 아마 이제 얼마나 방문객들이 오셔주느냐가 문제고, 또 이 축제가 지역경제 활성화에 얼마나 도움이 될 건가가 문제고, 돈 되는 축제가 반드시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하여튼 올해는 반드시 국가대표 축제로 만들겠다. 이게 우리 각오고 오늘부터 시작이니까 잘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흥 유자에 대한 정보를 담은 유자전시관, 오감을 자극하는 유자밭 포토존, 황금빛 조명이 빛나는 유자길 터널 야간경관 조명을 설치해 늦은 오후 시간까지 관광객들의 발길을 붙잡습니다. 국회 일정으로 참석치 못한 문금주 국회의원은 유가의 농가의 어려움과 판로 개선을 위해 예산을 넉넉히 챙겨보겠다는 말을 남깁니다.
지역 주민의 적극적인 참여와 친환경적인 운영을 통해 만들어진 이 축제가 고흥의 자부심을 높이고 유자의 가치를 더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고흥 유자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명품 브랜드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총 상금 천오백만 원을 내건 유자비타민 전국 노래교실 경연대회와 유자밭에서 즐거움을 더해줄 전국 사생대회, 유자밭에서 펼쳐지는 유자막걸리 앤드 삼겹살 파티 등도 예정돼 있어 가을 축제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이에 만족하지 않고 고흥 유자축제를 문화관광부 지정축제로 만들 수 있도록 고흥군의회가 앞장서겠다고 유재동 의장은 말합니다.
해풍을 먹고 자란 유자라 아, 정말 향이 좋고 맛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어, 시원하게 먹는 어, 유자차가 남다르게 또 맛있는 그런 맛을 내고 있습니다. 사회째를 맞이하는 축제가 지금 전남도 대표 축제인데요. 어, 이번에 사회를 준비를 하면서 어, 축제추진위원회를 비롯한 집행부에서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디테일한 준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많이, 어, 작년보다는 더 많은 어, 관광객들이 찾아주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어, 저희들도 지속적으로 어, 투자를 늘려가서 어, 축제 예산 등 이런 부분들을 좀 늘려서 에, 전국적으로 에, 문화체육관광부 어, 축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에, 최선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케이비씨 개막식 축하 공연, 드론쇼, 불꽃쇼, 유자 행진 퍼레이드 등 화려한 볼거리가 마련되어 유자 테마파크, 향토음식관, 유자차 담기 등 다양한 체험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전행우 유자축제 준비부 위원장은 기후가 좋아 유자가 질과 양이 좋다며 그래서 축제도 정성껏 준비해왔다 말합니다.
올해 기후도 좋고 과실도 튼튼한 유자가 아주 보기 좋은 계절입니다. 그 고흥의 효자 농사로서 유자가 우리 자리매김하면서 이 유자 축제가 올해 사 회째 더워집니다. 그래서 그간에 좀 이곳저곳 옮겨다니면서 했는데 이곳 풍양 그 유자 주산지에서 생산 농가를 중심으로 해서 이 유자 축제가 열리는데 앞으로 더더욱 발전해서 나가리라고 봅니다. 정착 단계고 지금 많은 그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더욱 발전하리라고 봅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우리 고흥 유자 축제 더욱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곧 제사회 고흥유자축제 개막 행사가 진행되겠습니다.
더욱 알차게 준비하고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무대
감사합니다.
축제장 한 공간은 지-유자밭, 상- 먹거리, 락- 공연, 원- 힐링 동산으로 구성됐습니다. 고흥인 고향인 국민의힘 김화진 전남도당 위원장은 이날 축제장을 찾아 유자축제가 전국 최고가 되도록 힘을 보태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지금도 아마 전국 최고의 등급을 제가 이번에 받아줬어요. 행안부 장관님과 함께해서 백육십억을 이번에 해왔는데 그런 것 등등이 다 이 축제의 자금으로 함께하기 때문에 내년에는 정상적으로도 구체적 예산안을 마련해서 고흥 유자 축제가 명실상부한 전국의 축제로 될 수 있도록 우리 여당에서 또 저는 또 국민통합위원장이기 때문에 함께해서 예산을 흡족하게 만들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미 미식 여행가들 사이에는 유명한 여행 코스로 자리 잡은 고흥유자축제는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로 가득 차 있지만 무엇보다 예술성이 차고 넘친다는 부분입니다. 미술이면 미술작이면 자기 그 무엇 하나 뒤처진 게 없습니다. 여행의 묘미는 그 지역의 특색 있는 음식을 맛볼 수 있다는 것인데 어느 지역 축제에 가더라도 흔히 먹을 수 있는 음식들로 가득하지만 고흥의 축제는 다릅니다. 고흥의 청정 농수산물로 만든 고흥구미를 한자리에서 저렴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고흥구미 음식 페스티벌을 마련해 주목받았습니다. 먼저 냄새부터 침샘을 자극하는 숯불구이 생선 가을이면 꼭 먹어봐야 하는 전어구이와 전어회무침 고소한 맛이 일품인 삼치회와 삼치탕수육 고흥의 자랑, 바지락 직갱이 등 고흥유자축제를 찾는 관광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고흥유자축제에 없는 나머지 한 가지는 바로 바가지요금입니다.
축제장에서 장어탕 백반 일만 원, 숯불 생선구이 백반 일만 이천 원, 서대회무침, 간자미 회무침, 전어회무침, 바지락, 초무침각 일만 오천 원, 전어구이, 장어구이, 막동금 흰생이구이각 일만 오천 원, 바지락 직갱이 백반, 삼치회, 삼치유자탕 수각 일만 오천 원 등 고흥의 우수한 식재료를 사용하면서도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고흥군 관계자는 제사 회 고흥유자축제는 유자를 매개로 지역 주민과 관광객이 함께 어우러지는 축제의 장이 될 것이라며 많은 이들이 고흥을 방문해 유자의 향기를 가득 느끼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사호남뉴스 김근철입니다.